안녕하세요. 시쓰며 목회하는 시흥은강교회 김윤환 목사입니다. 오늘은 신생의 뿌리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먼저 시편 육십구 편을 묵상하면서 써본 갱생의 뿌리라는 제 시 한 편을 소개합니다. 갱생의 뿌리. 시인 다윗이 원수의 밥상을 저주하는 시편을 읽노라면 문득 오늘 아침 차려진 밥상에 모골이 송연해진다. 원수의 밥상이 올무가 되고 평안의 덫이 되게 해달라는 고백은 초월적이기보다 차라리 인간적이어서 오히려 무서웠다. 원수를 사랑하려면 먼저 원수가 분명히 보여야 한다. 원수를 발견하는 것처럼 충격적이고 두려운 일이 어디 있겠는가. 원수가 사랑이 되기 위해서는 먼저 저주의 강을 건너야 한다. 그 참혹한 강을, 강을 건너온 시인이 그래서 위대하다. 거듭남의 뿌리는 모든 것을 용서하는 것이 아니라 원수를 가장 깊이 저주하는 고통의 길을 따라야 한다는 것을, 갱생의 뿌리는 용서가 아니라 저주였음을 겨울이 찾아온 새벽 저주의 닭울음이 들리고 신생의 뿌리가 누군가의 피로 물든 것을 보았다. 시편 육십구 편은 시인 다윗이 자신을 괴롭히는 대적들 원수에 대한 처절한 분노의 노래이자 저주의 노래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다윗이 저주하는 원수가 실제로 누구이겠는가 생각해 볼 때 그것은 절망의 상황에서 두려움과 포기의 생각을 불어넣는 사탄의 위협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예수님은 원수를 사랑하라고 가르쳤습니다. 예수님이 사랑하라고 한 원수와 다윗이 저주한 원수는 같은 원수일까요? 아니면 다른 원수일까요? 아마 예수님이 말씀하신 원수는 우리 안에 도사리고 있는 미움과 원망, 그리고 혈기로 뭉쳐진 보복심을 일으키는 지독한 이기심이거나 자기만이 최고가 되어야 한다는 잘못된 자존심은 아닐까요? 최근 위안부 피해자 할머니 문제 해결에 대한 정부의 자세를 보며 문득 다윗이 쓴 시편 육십구 편을 묵상하며 신학적 성찰과 함께 갱생의 뿌리라는 이 시를 써보았는데요. 가해자의 완전한 회개와 반성 없이 완전한 용서와 갱생은 불성립한다는 것이 성경이 가르치는 진리입니다. 섣부른 용서는 오히려 원수를 더욱 악하게 할 뿐입니다.
하나님은 아무렇게나 용서하는 분이 아닙니다. 진실로 회개할 때 용서의 은총을 베푸시는 분입니다. 새로워진다는 뜻의 갱생, 그 갱생의 뿌리는 바로 우리와 원수되는 탐욕과 어둠의 생각을 불어넣는 사탄의 유혹들입니다. 내 안에 있는 안일한 신앙과 무너지는 원칙을 용인하는 이기심이 바로 숨겨진 원수일 것입니다. 당장의 유익을 위해 미래의 공의를 저버리는 이중적인 나 자신, 헌신 앞에 희생을 두려워하는 나약함이 저주받아야 할 원수는 아닐까요? 나를 신앙적으로 나약하게 하고 십자가 사랑을 망각하게 하는 원수의 밥상을 저주하지 않고서야 어찌 우리가 새롭게 되어 용서의 능력, 평화의 능력을 갖추겠습니까? 예수님이 원수를 사랑, 사랑으로 바꾸실 때 반드시 저주의 강을 건넜다는 것을 깨달아 저주해야 될 원수를 마땅히 저주하고 사랑해야 될 원수를 마땅히 사랑하는 신앙인이 되길 바랍니다. 새벽닭이 세 번 울 때 자신을 저주하며 통곡했던 베드로가 마침내 성령의 사람, 능력의 사도가 되었고 거룩한 제사장이자 순교자가 되었던 것처럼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모두가 거듭남의 뿌리인 참 신앙을 회복하는 신생의 날을 갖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